지난번 제 스케줄 플랫팩 17장에서 웅장한 거 하나 먹고 진짜 개 폭망을 했는데 또 현질했습니다. <laughs> 뭐 많이 한 건 아니에요. 이번에 현질한 건 요 2000잼이 필요해가지고 2000잼 충전하는 김에 요렇게 요걸로 좀 사왔습니다. 하나만. 2000잼이 왜 필요하냐? 신재영, 김상수 5강 도전 갑니다. 자, 재료는 러프까지 요렇게 딱 맞춰왔고요. 잼은 혹시라도 이게 터지면 복구하려고 구해온 거고요. 바로 들어갑니다. 가! <laughs> 나이스! 아, 스탯 죽여줍니다. 제구 111. 자, 우리 옆구리 투수, 선발 투수 신재영. 앞으로 아레나 모드에서 또 LG팀을 상대할 때 또 헬렐렐레 재밌는 걸 보여드릴 수 있겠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<laughs> 아, LG팬 여러분 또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웃자고 장난치는 거예요. 오케이. 자, 이번에 김상수 강화. 김상수, 박현승 79, 79, 79, 79, 79. 78 들어가면 안 되니까 79. 아니야, 이렇게 하는 거보다 박현승이랑 김재윤을 남기는 게 나으려나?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으려나? 이렇게 들어갈까? 아니면 이렇게 들어갈까? 79짜리 남기는 게 낫겠지? 그렇지? 오케이, 오케이. 79짜리 한 개랑 77짜리 한 개 남겨주면서 김상수도 5강 갑니다. <laughs> 아, 나 현질 왜 했니? <laughs> 92 112. 아, 야, 스탯 100 됐다, 이거. 김상수. 와, 김상수 그냥 스탯 100 줘버리네. 와. 자, 이참에 박병호 5강까지 한번. 박병호, 박현승, 김재윤, 서건창, 권오준. 박병호 5강. 가자. 가! <laughs> 지렸다. 자, 박병호 5강 파워 121. <laughs> 박병호는 나중에 아마 14시즌이나 15시즌이 더 나오면 더 좋게 나올 수도 있지만 저는 19시즌 키움 히어로즈의 야구를 좀 재밌게 봤기 때문에 박병호는 19걸로 그냥 가려고 이렇게 5강 만들었습니다. 이게 4번 타자지.
이게 4번 타자지. 야, 나 현질 왜 했냐? 야, 나 현질 왜 했냐? 아, 좋은 거 뜨겠지. 최재훈, 김성배. 자, 플랫팩! 웅장한 거.
응, 아니야.
웅장한 거. 아, 2년 계약하셨던데요. 내 거 본캐는 카드깡을 하면 안 되나봐. 이씨. 아, 그래도 강화는 잘 떴어. 녹화는 여기까지.